여러분들, 오늘은 우리가 일본 편의점에서 샀던 뭐였지? 요거 요거 이게 어느 무슨 나라지?
허이.
터키인지 뭔지 아무튼 그 나라에서 유명한 간식이래요.
카스테라 같은데?
이게 터키에서는 엄청 막 겉에가 울퉁불퉁한데 일본에서는 이렇게 매끈하게 만든대요. 진짜 궁금했던 디저트. 음, 냄새.
네, 형아, 이거 카스테라인데? 벗겨갈 수도 있어.
응? 음! 카스테라인데 카스테라는 완전 그냥 안에 공기층가 가득 차 있어서 부드럽잖아. 근데 얘는 페이스트리처럼 겹겹이 쌓여 있어가지고 음, 음, 훨씬 더 큰, 훨씬 더 꽉 차 있네. 말랑말랑해요.
뭔가 크리, 뭔가 크리스탈을 빵으로 만든 것 같아요.
걔는 그 카스테라는 보들보들 푹신푹신인데 얘는 말랑말랑이야. 말랑말랑. 음, 진짜 말랑말랑하고 사르르 녹는다 입.
나도 형아.
응? <laughs>
저 한번 만들어 왔어요. 무슨 새끼?
아, 까서 빼서 청소할 수 있구나.
응, 응, 응. 뺄 수는 있어?
어,
근데 이게 너무 제 스타일인데요?
청소가 되네. 다행이네.
음, 나 이거 너무 맛있다.
왜 유명한 건지 알겠네.
카스테라보다 이게 더 맛있어.
당연한 거 아니야? 형아 카스테라 싫어하는데.
근데 솔직히 카스테라 맛인지는 잘 모르겠는데, 그치? 참고로 이게 아침입니다.
뭐 전화가 왔나?
음, 그래서
진짜 완전 말랑말랑해요. 어때요? 잠깐.
십 점 만점에 몇 점?
어, 오늘
저는 십, 저는 구 점이에요. 진짜 맛있어.
음, 팔 점이요.
이제 먹방을 보여주시죠.
그렇게 맛있진 않아요.
오늘 오늘 가셨 가셨어?
근데 그나마 맛있는 거예요.
응.
알아요?
응. 그거 저기 결과 뭐 괜찮은 것 같다고?
저희 태권도 오고 나서 뭐 할 건지 알아요? 다이어트 할 겁니다. 뭐라고? 응? 응?
뭐?
엄마, 우리 형아가 영상 찍고 있어서 하는 건데. <laughs> 여기 안에 이게 뭐 있어?
어,
어? 어? 개구리 초콜릿.
그러니까 가능성이 높다는 거 아니야?
개구리 초콜릿 죽고 있다. 이, 어? 안 나오네.
죽었다.
어, 괜찮아. 끝.
뭐.